저쪽이야. 그렇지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오, 씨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또 하면 되지. 또 모아서. 어. <laughs> 어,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여기로 돌아올. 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오, nice. 아, 오른쪽 있다.
까불지 마.
존나 도망가.
딱하긴.
재미있었어?
중앙에서 적 발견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야? Mid네.
준비 완료.
한 방이군.
Nice.
고통 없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잘 안 보일 거야.
Nice. 아니, 와, 레이나 진짜 개 잘한다. 아, 뒤에.
기생충 같으니. 걱정 마. 네 생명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아, 죄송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심하게. 여기까지. 눈을 가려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, nice.
정말 한심하네. 벌벌 떨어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nice. 했는데.
빵빵. 궁극기가 준비됐어. 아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발을 묶을게.
Nice. Nice.
처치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다음. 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